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중인 ruinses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8과 미8 SE 이제 VoLTE 설정에 대해서 잠시 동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요. 미8과 미8 SE는 우리나라 정식 출시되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VoLTE 사용에 조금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뭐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홍노트 5 정도만 정발이 되었기 때문에 VoLTE 사용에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 나머지 뭐 미믹스 2S라든지 그 이후에 나오는 이제 홍노트 5와 같은 모뎀을 사용하는 미6X나 미8 같은 경우에 이제 VoLTE가 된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그 외에 다른 기기들은 일단은 VoLTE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뭐 Mi 8 SE나 Mi 8, 그리고 미믹스 2S, 자, KT는 전부 다 처음에 VoLTE가 된다고도 생각을 하셨었는데 지금 또 아이폰 X와 KT에서 사용하는 아이폰 X와 또 통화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단 VoLTE 설정 패치는 예전에 VoLTE 정식 발매되기 전에, 홍노트 5가 정식 발매되기 전에 수동으로 VoLTE 패치를 했듯이 마찬가지로 VoLTE 패치를 뭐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VoLTE 패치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지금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뭐 전부 세 가지 방법 정도가 있죠. 뭐 퀄컴 diag 모드를 활성화하는 방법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건데요. 일단은 구형기기 같은 경우에는 뭐 키패드를 이용해서 diag 모드 활성화 가능했고요. 자, 그리고 홍노트 5는 ADB command로 이제 그 diag 모드를 활성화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미 시리즈 같은 경우에 그거는 불가능했었고요. 초기에는 미믹스 2S 같은 경우에 초기에 키패드로 가능했었다고 합니다만은 지금은 일단은 미 시리즈는 무조건 루팅을 한 이후에 diag 모드를 활성화해서 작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겁니다. 특히 이제 미8과 미8 SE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특히 또 미8과 미8 SE는 최신 기기다 보니까 파티션 암호가 좀 빡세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순정롬에서 차이나 롬이든 그 다음 글로벌 롬이든 순정롬에서 VoLTE 패치를 하기에는 지금 조금 애로사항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EU ROM 정도를 설치를 해서 VoLTE 사용을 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에도 EU ROM을 가지고 일단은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릴 테고요. 지금 미8 같은 경우에 글로벌 롬이 나왔죠. 자, 미8도 글로벌 롬에서도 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차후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또 이 VoLTE가 풀리기 때문에 그걸 감안했을 때 현재로서는 EU ROM이 가장 유리하다 생각되어서 EU ROM으로 VoLTE 활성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기에 앞서서 아래쪽에 있는 제 블로그 링크나 아니면 그 파일 다운로드 링크에서 일단 파일 먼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C 드라이브 최상단에 압축을 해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작업에 필요한 파일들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 일단은 1번 minimal ADB fastboot은 잘 아시겠죠? 자, ADB command 사용을 위한 프로그램이고요. 두 번째 QPST는 EFX Explorer를 사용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1번, 2번, 자, 윈도우를 드라이버 서명 사용 안함.
모드를 부팅 하셔가지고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설치가 제대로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자, 이게 나중에 디아그 모드를 활성화했는데 느낌표가 나온다. 자, 그럴 때는 이 3번 폴더에 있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아래쪽에 있는 EFS new는 이제 직접 미8과 미8SE에 사용될 EFS 패치에 넣을 파일들이죠. 자, 그리고 그다음 Mi8 TWRP 스크립트는 실제로 작업을 할 TWRP recovery와 그리고 그 사용되는 스크립트들, 그 Mi8 SE TW, Mi8 SE underbar TW underbar 스크립트 마찬가지입니다. 작업에 사용할 TWRP recovery와 스크립트 이렇게 따로 모아놨습니다. 자, 사용할 기종에 따라서 미8이냐 미8 SE냐 해당하는 폴더에 있는 파일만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가 사용하는 Mi8 SE인데요. 지금 현재 차이나 롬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업데이트 이렇게 차이나 롬 업데이트 나오죠. 순정 버전, 순정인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도 지금 최신 버전, 최근 가장 최초 버전, 자, 9.5.6.0에서는 이렇게 VoLTE 세팅이 가능합니다. 지금 VoLTE 세팅을 제가 해놨거든요. 테스트를 위해서 해놨는데 하나는 지금 꺼놓은 상태고요. 하도 이상한 문자가 와서 꺼놓은 상태고, 자, 이렇게 일단 VoLTE 설정이 가능하지만은 이 EU 버전들은 좀 설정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EU 롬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EU 롬 설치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미8도 똑같습니다. Mi8 SE를 하지만 미8 똑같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따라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거는 일단 custom 설치와 루팅이 들어가기 때문에 bootloader unlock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bootloader unlock 저 기본이고요. 이거 안 된 상태에서 작업한다고 하시는 분들 많던데 bootloader unlock이 안 되면 custom 설치된 뭐든 아무것도 안 돼요. 일단은 무조건 bootloader unlock부터 그리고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fastboot으로 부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fastboot 부팅하는 걸 아시죠? 전원 버튼과 볼륨 마이너스 버튼 동시에 누르면 우리가 사랑하는 인민토끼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인민토끼 나왔죠. 자, 이 상태에서 PC와 연결합니다. 연결된 상태에서, 자, Mi8 SE죠. 자, Mi8 SE underbar TWRP 스크립트 들어갑니다. 자, 스크립트 만들어 놨거든요. 텍스트 파일로. 자, 작업할 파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프로그램 설치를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명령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있는 1번과 2번 그리고 드라이브가 다 잡힌 상태, 1번과 2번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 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fastboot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립트 열어둔 상태에서 command, 자, 실행을 합니다. 자, 아까 폴더 1번, 2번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 지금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 스크립트에 있는 첫 줄, 둘째 줄, 한 줄 한 줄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줄 복사 엔터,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자, 첫 번째 명령은 recovery를 설치하는 명령이고, 두 번째 명령은 recovery로 부팅하는 명령이죠. 자, Mi 8 SE 볼까요? 자, Mi 8 SE TWRP로 부팅을 합니다. 자, 일단 암호화 설정되어 있으면 이렇게 암호화 파티션 해제할 거냐고 묻는데, 가장 먼저 일단 언어부터 바꿀게요. 언어부터 보시면 여기서 언어는 눌러서 English 확인, 영어로 바뀌었죠. 자, 여기서는 지금 바로 파티션 날릴 거기 때문에 cancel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다음 메인 메뉴에서 wipe에서 format data부터 format data만 해주시면 됩니다. Format data yes. 자, 이렇게 완료가 되었으면 recovery로 다시 부팅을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홈으로 나가서 reboot recovery. 자, 다시 recovery로 들어올 겁니다. 자, 간단한 절차는 이렇게 스크립트에 같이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스크립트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recovery로 부팅이 완료되었으면 탐색기가 당연히 보이겠죠. Mi 8 SE 보입니다. Mi 8 SE internal storage, 지금 TWRP 폴더 외에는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EU ROM 다운로드 받아서 붙여넣기, 복사해서 붙여넣어 주셔야 되고요. EU ROM 복사 붙여넣기. 자, 복사가 완료됐으면 install에서 복사한 파일 선택해서 설치. 자, 설치 완료됐으면 재부팅 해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루팅이 필요한데, 뭐 지금 글로벌 롬에서는 그리고 차이나 순정에서는 루팅이 어렵고 예전처럼 루팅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TWRP와 이제 EU ROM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지금 모뎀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또 설정했던 이 VoLTE가 다 풀리기 때문에 지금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EU ROM 안정롬이 나와 있으면 참 좋은데요. 지금 개발자 롬밖에 없죠. 저는 개발자 롬 사용하다가 제가 두 번인가 세 번 이 VoLTE 설정을 다 날려먹었어요. 새로 세팅하고 귀찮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안정롬이 나오기를 좀 빌어봅니다. 자, EU ROM 설치 완료됐고요. 자, 기본 설정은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사용하는 똑같이.
자, 이렇게 부팅 완료됐고요. 지금 저는 심 하나 안 살아나죠. 자, 저는 지금 SK와 U 플러스 유심 넣어놨습니다. 자, VoLTE 일단은 HD voice 뜨는 거 확인하기 위해서는 아시죠? VoLTE 활성화하는 명령 별샵 별샵 86583 샵 별 샵 별. 자, carrier check disabled. 자, 이제 LTE 연결되면 HD, 자, 이렇게 VoLTE라고 올라옵니다. 지금 2번 심은 U 플러스 아직 안 올라오고 있는데요. 일단 1번 심 이렇게 VoLTE 올라오고 있고요. 자, U 플러스는 왜 안 올라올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뭐 상태는 좀 이따 보면 되고요. 일단은 뭐 하나는 올라왔으니까. 자, 일단 여기서 SK인데요. 1번 SK, SK 123 걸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끊어져 버리죠. 자, 다시 걸어보겠습니다. 이게 끊어지다가 3G로 넘어갔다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순정에서 이렇게 VoLTE 활성화 시켰을 때, 자, 이렇게 VoLTE 연결될 때도 있고요. 보시면 상당히 VoLTE죠. 이렇게 연결될 때도 있고요.
Silahkan tekan 5 untuk.
자, 그런데 이게 뭐 뜬금없이 되다 안 되다 하기 때문에, 특히 또 124는 자사망이기 때문에 124는 좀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타사망으로는 전화가 잘 발신이 잘 안 돼요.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패치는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패치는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자, 말씀드렸죠. EU 롬이든 뭐든 간에 일단 루팅이 되어야 된다고. 자, 그렇지만 루팅이 되어 있죠. EU 롬은 아시다시피 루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루팅하려면 TWRP로 다시 부팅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되든 간에 TWRP 부팅은 아시다시피 전원 껐다가 volume up 그리고 볼륨 전원 버튼이죠. 자, TWRP는 여기 볼륨 플러스와 전원 버튼입니다. 자, TWRP 부팅을 할 테고요. 자, 이렇게. 자, 지금 제가 첨부해드린 TWRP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지스크는 첨부 안 해드렸거든요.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 스크립트 안에도 제가 넣어놨는데, 스크립트 안에도 내용이 있습니다. 보시면 Advanced에서 install root, 그 다음에 리부트를 하라고. 자, 어드밴스드에 들어가면 install root라는 root를 이 TWRP에 내장을 하고 있어요. 자, install root 에서 swipe 확인 하면 자동으로 매지스크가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매지스크를 따로 다운로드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첨부해드린 파일을 사용하면. 자, 설치가 완료됐으면 재부팅. 자, 보시다시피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매지스크 매니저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두시고요. 매지스크 실행하실 이유는 없어요. 루팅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실 테고, 자, 루팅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패치를 위한 명령들을 입력을 합니다. 나머지는 미노트 3나 예전 작업했던 거 똑같죠. 자, 루팅에 필요한 기기들은 adb shell이라는 명령을 먼저 입력을 합니다. 자, 폰에서 허용할 거 나오죠. 허용해주고 일단은 다시 늦었죠, 제가. adb shell. 자, 여기서 su라는 이제 루트 권한을 주는 명령을 이제 엔터를 칠 텐데, 자, 엔터 치자마자 화면에 이 adb shell에 대한 권한을 묻는, 매지스크의 루트 권한을 활성화를 해줄 거냐 묻는 창이 나올 거예요. 자, 그 창 수락 바로 해주셔야 됩니다. su enter. 자, super user 요청이 나오죠. 허용. 이거 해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 CM 창에 보시면, 자, 달러 표시가 이렇게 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루트 권한의 명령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자, 창이 닫혔는데 다시, 자, 이 상태에서 diag 모드를 활성화해주는 command setprof sysusb 이 명령을 여기 CMD 창에 붙여넣어 주시면 되죠. Ctrl C 엔터. 자, 그러면 드라이버 한번 볼게요. 제대로 올라왔나? 장치 관리자. 자, 포트에 보시면 이렇게 명령 입력함과 동시에 퀄컴 HSUSB diag 뭐 어쩌고 저쩌고, 자, 이 드라이버 잡혔습니다. 만약 이런 드라이버 안 잡히고 느낌표 나오면 아까 3번 폴더에 있는 드라이버 설치해 주셔야 돼요. 설치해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잡혔으면 EFS Explorer 실행해 주시면 되죠. 실행. EFS Explorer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창이 나오고, 자, 아시다시피 선택해서 오케이. 자, 이렇게 나왔으면 이제 제가 스펙 넣어드린 파일 폴더 중에서, 자, EFS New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제가 1번 SK, 2번 U 플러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SK는 이 파일들과 그 다음에 U 플러스에 있는 파일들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된다는 거겠죠. 자, 먼저 SKT 1번부터. 자, 옛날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파일도 줄었어요. 자, EFS Profiles에 있는 override Override config 파일만 붙여넣습니다. 뒤에 subscription 01은 SIM 2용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 EFS files 클릭한 이후에 여기서 override.config 그대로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Yes. 자, 복사했고요. 자, 그 다음에 폴더 하나 더 있죠. MV 밑에 item files 밑에 IMS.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파일 하나만. 자, subscription 없는 위에 파일만 이 복사해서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이 파일만. 자, MV 밑에 item files 밑에 IMS 들어간 상태에서 선택해서 붙여넣기. 자, 끝났고요. 자, 2번 USIM은 U 플러스라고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EFS profiles 밑에 있는, 자, 2번이기 때문에 subscription 01 뒤에 파일명 뒤에 subscription 01이라고 붙어 있죠. 여기. 자, 이 파일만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EFS profiles 들어가서 다시 이 파일도 붙여놓고, 자, 그 다음에 폴더가 또 MV 밑에 item files 밑에 IMS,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subscription 01 붙어있는 파일 그대로 끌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끝났어요. 패치가 끝났어요. 자, 여기서 상태에서 재부팅 명령 안 넣는데요. ADB reboot 해주시면 바로 재부팅 합니다. 자, 이렇게 부팅 완료됐고요. 아따, U 플러스 이놈이 안 살아나네요. 뭐 지금 무슨 망 점검하나? 자, U 플러스 되는 거 제가 확인했었거든요. 지금 뭐 안 살아나는 거는 제가 점검을 다시 해보면 될 것 같고, 자, 1번 일단은 전화를 먼저 걸어볼게요. 아, U 플러스가 지금 안 살아나는 거는 빨리 살리는 방법이 있죠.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인터넷을 일단은 2번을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일단 빨리 살아 올라와요. 자, 이렇게 뭐 두 개 다 뭐 VoLTE 시그널 아까 올라왔는데요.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아까 124 전화 안 걸렸었죠? 1번에서. 자, 1번 다시 걸어볼게요.
항상 고객과 함께하는 프리티입니다.
자, 이렇게 VoLTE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한국어는 1번을 눌러주십시오. For English, press 2. 中文服 务
자, 지금 제가 동영상 편집 문제 때문에 이렇게 124만 지금 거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이 상태로 제가 일주일 넘게 열흘 가까이 실사를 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U 플러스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KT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있는 override 파일만 복사해 붙여 넣어주시면 아이폰 10과의 통화 문제는 해결이 된다고 하니까, 자, 복사에 필요하신 분은 복사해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VoLTE 파일 두 개만 참 이렇게 샤오미 수정을 해주면 상당히 간단하게 해결이 된 문제인데, 샤오미가 그런 의지가 없는 것 같죠. 뭐 지모비 코리아 하는 걸 봐서는 지모비 코리아 뭐 정발, 홍미노트 정발 제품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뭐 샤오미가 딱 특별히 딱히 배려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아예 뭐 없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됩니다. 뭐 포럼 통해서 건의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이 부분은 당분간 귀찮더라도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해나가면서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미8과 미8SE는 루팅 문제 때문에 이렇게 EU-ROM을 사용해서 VoLTE 사용하는 게 가장 수월할 거라는 점. 미8 같은 경우에는 루팅하는 법 찾았지만은 상당히 번거롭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EU-ROM 이용해서 제가 또 첨부해드린 TWRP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빠뜨렸는데요. 자, 이렇게 뭐 작업 끝났으면 이 매지스크는 아시죠? 들어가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닫기, 제거, complete uninstall 하시고 재부팅 해주시면 뭐 다른 앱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어지면 재부팅, 뭐 전혀 문제가 되진 않아요. 리커버리 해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까지고요. 파일 두 개 복사했는데 앞에 EU-ROM 설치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죠. 그래도 한번 EU-ROM 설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셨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특히 Mi 8 SE 뭐 센서 먹통된다는 분들 많으신데, 자, 파티션 삭제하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지금 이 EU-ROM 제대로 설치하려면 포맷 데이터로 해서 다 날려야 되기 때문에 뭐 앞에 있는 파티션 그를 초기화 의미 없습니다. 포맷 데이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전혀 뭐 다른 게 문제 생길 건 없죠. 이렇게 VoLTE 작업이 상당히 번거로운데요. 자, 그런데 뭐 빨리 이렇게 VoLTE가 상당히 전화가 빨리 걸리고 그리고 통화 음질에서 좀 더 낫기 때문에 뭐 이렇게 그냥 번거롭지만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 EU-ROM이라 하더라도 모뎀 업데이트 되면 당연히 VoLTE 풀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다른 분들 정보를 보고 작업 업데이트를 하시든지, 아니면 뭐 EU-ROM 개발자 버전이라고 해서 특별히 부족한 점은 없기 때문에 업데이트 없이 뭐 그냥 쭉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필요하신 분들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